육 장 경을 가진 이의 몸의 공덕을 설하다. 또 상정진아, 만일 선남자 선여인이 이 법화경을 받아가지고 읽거나 외우며 남을 위해 해설하고 옮겨 쓰며 팔백 가지 몸의 공덕을 얻으리라. 이런 사람은 맑고 깨끗한 몸을 얻되 마치 맑은 유리와 같으므로 중생들이 그 사람 보기를 즐겨하느니라. 그 몸이 맑고 깨끗함으로 삼천대천세계의 중생들이 태어나고 죽을 때와 성품이 높고 낮음과 모습이 아름답고 미움과 좋은 곳과 악한 곳에 태어나는 일이 모두 그 몸 가운데 나타나느니라. 또 처리산과 대처리산과 미루산과 마하미루산 등 여러 산과 그 가운데 있는 중생들이 그 몸에 모두 나타나며 아래로는 아비지옥에서 위로는 유정천에 이르는 많은 중생들이 다 그 몸 가운데 나타나느니라. 또 성문과 벽지불과 보살과 여러 부처님께서 설법하시는 것이 다 그 몸 가운데 빛과 모양으로 나타나느니라. 이때 세존께서 이 뜻을 거듭 펴시려고 게송으로 읊으시었다. 법화경을 가지느니 그 몸 매우 청정하여 유리같이 맑고 맑아 중생 보고 기뻐하네. 깨끗하고 맑은 거울 여러 형상 비치듯이 청정미묘 보살몸에 세상 것을 모두 보니 혼자서만 밝게 알 뿐 다른 사람 볼 수 없네. 삼천세계 그 가운데 일체 모든 중생이며 하늘인간 아수라와 지옥 아귀 축생들이 이와 같은 여러 모습 그 몸 안에 나타나며 모든 하늘 여러 궁전, 유정천과 처리산과 수미산과 큰 수미산, 큰 바다의 모습들도 청정하고 미묘하신 그 몸 안에 나타나네. 여러 부처 성문들과 불자들과 보살들이 혼자거나 대중 속에 설법함이 나타나며 무루법성 미묘한 몸 비록 얻지 못했으나 맑고 맑은 그 몸 안에 온갖 것이 나타나네. 나무관세음보살. 부처님께 귀의합니다. 부처님 법에 귀의합니다. 스님들께 귀의합니다. 나무관세음보살.